mifa A90 녹색 블루투스 스피커는 60W의 강력한 출력과 클래스 D 증폭기를 탑재해 뛰어난 저음 성능을 자랑합니다. 스테레오 사운드와 추가 저음 모드로 다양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블루투스 5.0 지원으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방수 기능과 휴대성이 뛰어나 야외와 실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가 있어 핸즈프리 통화도 가능하며 AUX 입력과 메모리 카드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며칠간 지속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족함이 없으며 감각적인 디자인과 함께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MASTFUYI 충전식 열화상 카메라는 섭씨 영하 20도부터 섭씨 550도까지 정확한 온도 측정이 가능하며 320x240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섭씨 0.1도의 온도 해상도로 세밀한 관찰이 가능합니다. 2.4인치 크기의 화면으로 휴대성과 시인성을 높였고 스마트 기기와 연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0.3m부터 3m까지 조절 가능한 측정거리와 조절 가능한 방사율 설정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정밀한 측정을 지원합니다. 레이저 포인터가 장착되어 정확한 위치를 표시하며 방수와 방진 기능으로 외부 작업 환경에도 견딜 수 있어 산업 현장, 정기 점검, 건축검사 등의 이상적인 휴대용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VONTAR X4 스마트 TV 박스는 빠른 배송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안드로이드 11 기반의 4GB 램과 다양한 용량의 저장 공간을 제공해 에뮬 게임기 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게임이 렉 없이 부드럽게 구동되며 전력 소모가 적어 경제적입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지원해 다양한 미디어 사용이 가능하며 4K 고화질 영상 재생도 원활합니다. 리모컨 학습 기능은 일부 제한적이지만 기본 제공 리모컨으로 충분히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TV 박스 입문용이나 멀티미디어 활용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VONTAR H618 스마트 TV 박스는 안드로이드 12 기반으로 구동되며 quad-core Cortex A53 CPU와 Mali G31 MP2 GPU를 탑재해 부드러운 8K 비디오 재생을 지원합니다. 802.11n dual band 와이파이와 2개의 USB 2.0 포트를 제공하여 다양한 미디어 파일과 외부 장치 연결이 가능합니다. HDR10 플러스 표준과 HDMI 2.0 출력으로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총 16GB에서 64GB까지 다양한 저장 공간과 최대 64GB TF 카드 확장을 지원합니다. OTA 업데이트 기능으로 최신 소프트웨어 유지가 용이하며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지만 음량 조절 버튼은 없어 별도의 외부 리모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 기능이 탑재되어 기본적인 웹서핑이 가능하나 일부 광고형 넷플릭스 서비스 시청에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SAMODRA 초소형 비데는 전면과 후면 세척이 가능한 dual 노즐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며 조절 가능한 수도압으로 강력한 세척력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매우 쉬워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느 화장실과도 잘 어울립니다. 수압이 강한 편이라 시원하고 깨끗한 세척이 가능하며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 면에서도 만족도가 높으며 몇 년 사용 후에는 호스 교체만 해주면 오랫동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만족도가 높은 추천 비데입니다. TOPUMP TV2 프로는 미니 휴대가 가능한 무선 전기 펌프로 자전거 타이어 팽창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정확한 공기압 확인이 가능하며 최대 120 psi까지 안전하고 신속하게 팽창할 수 있습니다. 450mAh 배터리로 고속 충전 기능까지 지원해 야외 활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플라스틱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자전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212V 및 24V 공기 디젤 히터는 차량 내 주차 시에도 효율적으로 따뜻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LCD 모니터와 스위치가 장착된 제어보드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 친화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원격 제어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특히 자동차 내부 온도를 빠르고 균일하게 조절할 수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내장된 blower 부품이 강력한 바람을 생성하여 히터 성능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차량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안전성과 내구성을 겸비한 전기 히터로서 추운 날씨에도 안정적인 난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R36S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해 선명한 화면으로 다양한 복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64GB 또는 128GB의 저장 용량으로 많은 게임을 저장할 수 있으며 리눅스 운영체제로 안정적인 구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어린 시절 게임 감성을 느끼기에 좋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일부 게임 실행 시 가로 화면 문제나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으나 전반적인 성능이나 사운드 품질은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별도의 케이스와 함께 주문 시 한 번에 배송되어 편리하고 합리적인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이처하이크 코튼 겨울 침낭은 경량 미라 디자인으로 봄과 가을은 물론 겨울철에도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 활용이 가능합니다. 봉투형 구조와 편안한 온도 등급 0에서 -10으로 야외 캠핑 시 최적의 보온성을 제공합니다. 테릴렌 직물과 폴리에스터 충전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따뜻하며 신장 180cm 이하 성인에게 적합한 표준 길이로 설계되었습니다. 남녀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동차 무도장 덴트 수리도구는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차량 덴트를 제거할 수 있는 키트입니다. 사용자들이 직접 사용 전에 제품 상태에 대해 만족을 보이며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요령만 터득하면 대부분의 덴트 수리가 가능하다는 후기가 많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여 차량 복원 작업을 더욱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자동차 덴트 수리에 필요한 필수 도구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외장형 하드드라이브는 2.5인치 크기의 USB 3.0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320GB부터 2TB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사진, 동영상, 문서 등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5400rpm의 안정적인 회전 속도로 소음이 적고 내구성이 뛰어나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외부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가 높으며 간단한 연결과 안정적인 작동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제품으로 데이터 저장 및 관리에 필요한 실용적인 외장 하드드라이브를 찾는 분들께 적합한 선택입니다. 이 2만 mAh 휴대용 허리 및 목팬은 야외 작업이나 스포츠 활동 시 강력한 바람과 LED 조명을 제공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최대 40시간 사용 가능하며 5단계의 팬 속도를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ABS와 실리콘 재질로 가볍고 견고하며 휴대가 간편한 실용적인 디자인입니다. 무소음 고속 모터가 탑재되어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기계식 타이머 없이 간편하게 작동 가능합니다. 편리한 휴대용 냉각기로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